안녕하십니까. 자연건강티비의 변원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체질 분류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체질 분류법에는 음양분류법과 오행분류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음양분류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소양, 태양, 양명, 궐음, 소음, 태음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아, 지금부터 백육십 년 전에 이제마 선생이 사상의학이 이제 만들어졌는데, 에, 그것을 보면 확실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고 성격만 분류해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소양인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양인은 몸보다 머리가 큰 사람이 되겠습니다. 태양인은 몸보다 머리가 큰데 그 중에서도 오관이 아주 큽니다. 눈, 코, 입, 귀, 얼굴이 큰 사람이 태양인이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양명인이 있는데, 양명인은 몸보다 얼굴이 크고 큰 얼굴에서 오관이 아주 큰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얼굴 하부에 치우쳐서 이마가 운동, 운동장처럼 아주 넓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양명이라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민족이 우수한 이유는 첫째, 머리가 크기 때문이다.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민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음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네, 첫째로 고름이는 원래 타고나기는 얼굴과 몸이 비슷한데, 에, 현대 사이에 먹을 것이 너무 많아가지고 영양과다되어 후천적으로 몸집이 커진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일단 소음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음인은 얼굴보다 몸이 크고 몸보다도 팔다리가 큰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사지가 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태음인이 있는데 태음인은 얼굴보다 몸집이 크고 큰 몸집에 비해서 손과 발이 아주 큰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 옛날부터 내려온 말을 보면 대개 손과 발이 예쁘면 돈이 많고 잘 산다 라고 전해지기도 합니다. 네. 궐음, 소음, 태음 중에서도 목화, 토금수가 있고 오행 중에서도 소양, 태양, 양명, 궐음, 소음, 태음이 있습니다. 전 세계 인구가 현재 칠십칠억 이상이 되는데 이 많은 사람들이 따로따로 나눌 수 있는 것이 바로 체질 분류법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 길거리 다녀 보더라도 똑같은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신기하기도 하죠. 네. 그리고 황인종은 여자, 어, 여자가 남자보다 머리가 더 큽니다. 네, 다음에는 소양인이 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소양인이 인영맥이 일배가 커지면 족소양 담경, 소소양 삼초경이 있습니다. 그러면 인영맥이 일배가 크면 담낭이나 삼초부에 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원래 체질이 어쨌든 간에 현재 음식을 잘못 먹거나 치료를 잘못 받아서 맥이 변해 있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인영맥이 이 배가 큰 사람이 있습니다. 이때는 족태양 방광경이나 수태양 소장경이 병이 있습니다. 아, 이런 사람들은 방광이나 소장에 병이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인영맥이 세 배가 큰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족양명 위경이나 수양명 대장경이 병이 있으므로 위장, 대장이 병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영과 촌구맥이 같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인영과 촌구맥이 같은 사람은 균형이 맞아 있기 때문에 병이 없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주 드물겠죠. 네. 근데 간혹 평생 동안 약을 먹지 않고 살아왔다, 백 세 되시는 분이 그런 얘기하는 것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원래 체질이 어떻든 간에 현재 촌구맥이 인영보다 일 배가 큰 경우도 있습니다. 어, 족고름, 간경, 수고름, 어, 심포경에 병이 있는 사람이 되는데 촌구맥이 인영보다 일 배가 클 때는 간이나 심포에 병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맥을 보면 맥이 체질대로 안 나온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몸에 수술을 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수술을 하게 되면 동맥과 인, 인맥이, 어, 서로 돌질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맥이 잘 나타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원래 양체질이건 음체질은 간에 현재 촌구맥이 이 배가 크면 신장과 심장이 병이 있습니다. 어, 이런 사람은 족소음 심경에 여기에 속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다음에 촌구맥이 인영맥보다 세 배가 큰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사람은 비장과 폐장에 병이 있습니다. 족태음 비경, 수태음, 폐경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인영맥이 어, 일 배가 크면 담낭과 삼초부에 병이 있습니다. 인영맥이 이 배가 크면 방광과 소장에 병이 있습니다. 또 인영맥이 세 배가 큰 사람은 위장과 대장에 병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촌구맥이 일 배가 큰 사람은 간과 심포에 병이 있고요. 이 배가 큰 사람은 신장과 심장에 병이 있습니다. 세 배가 큰 사람은 비장과 폐장에 병이 있습니다. 사람은 맥을 통하여 건강을 쉽게 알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병원이 없지 않았습니까? 병원이 없었단 말이죠. 이게 결국 무엇을 가지고 병을 고쳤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 않을까요? 예, 옛날에는 그러니까 수백 년 전, 수천 년 전에는 다 맥을 통하여 병을 알아내서 병을 고쳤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날도 맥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맥이 제대로 잘 뛰는 사람은 건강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인영맥이 강하냐 촌구맥이 강하냐 따라서 음양오행에 따라 병의 유무를 알아맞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병의 근원은 육장육부에 있다고 했으므로 우리는 먼저 그 육장육부의 음양허실을 알아맞힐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우주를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우주는 아주 정확하게 돌고 있습니다. 음전기와 양전기가 일, 이, 삼 배 이상 커지거나 작아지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달이 지구 주위를 돌다가 궤도 밖으로 뛰어나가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것을 보면 우주는 균형이 깨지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음과 양의 차이가 세 배, 다섯 배, 여섯 배, 일곱 배 이게 차이가 나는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제 환경과 음식을 잘 못 먹어서 병이 들게 되면 그런 차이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촌구맥이 인영맥보다 사, 오 배 확장된 사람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기경팔맥의 병이 났다고 보는 것입니다. 기경팔맥에는 임맥, 독맥, 충맥, 대맥, 음맥, 양맥, 음교맥, 양교맥이 있습니다. 만약에 촌구맥이 사, 오 배로 확장됐다면 주로 이런 사람들은 어떤 병에 현재 있습니까? 당뇨병, 비만, 중풍, 고혈압 같은 성인병을 앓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병이 있다고 해서 바로 죽는 것은 아니지요. 고속도로에 산이 무너져서 자동차가 사이길로 가는 것처럼 사람이 사는 것이 불편함을 느끼며 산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촌구맥이 육, 칠 배로 확장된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현재 중병에 걸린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촌구맥이 이렇게 커진다면 이 촌구맥을 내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촌구맥을 내려야 되고, 만약에 또 인영맥이 뭐 육, 칠 배로 이렇게 뛰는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도 인영맥을 내려야 됩니다.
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은 촌구맥이 이렇게 커진 사람은 호흡법을 통해서 어, 촌구맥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호흡법을 하냐고요? 예. 내쉬는 호흡을 길게 하고 어, 들숨은 짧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태충혈에다가 뜸을 떠주는 것도 좋고요. 어, 만약에 뜸을 못 뜬다면 손으로 만져줘도 좋고요. 침을 맞아도 좋습니다. 그 식품으로는 인삼이 좋습니다. 인삼을 먹으면 촌구맥이 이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촌구맥이 너무 높기 때문에 인영맥이 좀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인삼을 먹으면 인영맥이 조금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인영맥이 육칠성이면 몸이 뚜렷한 이유도 없이 이제 아픈 거예요. 예. 그러니까 병원에서 진찰받아도 아무 증상이 없어요. 근데도 본인은 어, 소화도 안 되고 어, 기운도 없고 맥이 빠지고 이렇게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인영막을 내려야 돼요. 인영맥을. 그러면 인영맥을 내리는 방법은 어떻게 내릴 수 있습니까? 이런 사람도 호흡을 들숨을 길게 하고 날숨을 짧게 하는 것입니다. 예. 내뱉는 걸 짧게 하고 어, 들어마시는 숨을 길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촌구맥이 높은 사람하고 반대 현상이죠. 어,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어, 들숨을 십이 초 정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낼숨은 사 초 정도로 해보는 거예요. 세 배 정도 차이가 나죠? 이렇게 계속 해야 됩니다. 이게, 이게 금방 이게 고쳐지는 것이 아니고 계속 몇 달이고 일 년이고 해야 돼요. 그리고 합곡에다가 뜸을 떠도 좋습니다. 아니면 침을 맞아도 좋고요. 아니면 이제 합곡에다 여기 손이 여기 지금 여기 있지 않습니까? 손 여기, 여기 합곡. 여기에다가 이렇게 만져도 좋아. 이렇게 만져. 이렇게 계속해서 티비 보면서 이렇게 만지는 것이 참으로 좋습니다. 아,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만져주시기 바랍니다.
어, 인간이 호흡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지 않습니까? 우리가 평소에 호흡을 해보십시오. 들숨과 낼숨이 똑같은가 해보는 것입니다. 한쪽 방향이 높다면 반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걷기 운동할 때라도 내가 인영맥이 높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들어 마시는 숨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들어 마시는 숨을 길게 하고 내뱉는 숨을 짧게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고는 이것을 고치기가 어렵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맥이 확장된 병은 오늘날 현대의학에서도 고치기가 어렵고요. 전혀 속수무책입니다. 예, 이거는 맥의 변화하지 않고는 병이 낫지를 않아요. 약을 먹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예, 그러므로 여러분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맥을 한번 잘 짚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인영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인영맥은 이렇게 턱에서 여기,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 여기, 예, 여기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렇게 맥이 동 뛰는 거를 잡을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 요 자리입니다. 이렇게 뛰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이 맥이 높으냐? 여기, 여기, 이 촌구맥, 여기, 촌구맥, 여기가 높으냐 하는 거예요. 그러면 촌구맥은 여기 있고, 여기 이렇게 대보시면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엄지 손가락 올라오는데 이렇게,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이거 대고 있으면, 아, 여기가 높은가 여기가 높은가 알 수가 있어요. 그렇게 잘 해봐가지고, 어, 많이 높다는 걸 내리고 낮은 걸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균형을 맞추면 우리가 건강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체질별로 생식을 처방해서 드시면 좋습니다. 정말 생식은 뭐 미네랄, 단백질, 지방, 칼슘, 인, 구리, 비타민 씨, 비타민 디 다 들어있어요. 오 대 영양소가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생식보다 더 좋은 식품은 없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음양과 체질 분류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더 좋은 영상을 제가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